네, 오과 일생 겸손을 훈련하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겸손한 사람의 다섯 가지 특징 중에 이미 두 가지를 앞에서 배웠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항상 자신의 약함을 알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겸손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의 복음을 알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서로의 죄를 용서하는 사람입니다. 이번에는요, 겸손한 사람이 일생 동안 훈련해야 되는 나머지 세 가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성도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섬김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요, 예수님은 우리를, 성도인 우리를 어떻게 섬기셨습니까? 마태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목숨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주셔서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하는 죄의 저주와 형벌과 심판을 우리에게 쏟지 아니하시고 우리 대신 받으시면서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세상에 이런 섬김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단지 우리를 섬기려고 팔 하나 띄어서 이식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섬기려고 단지 간 정도를 이식해 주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숨을 주셔서 섬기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을 받은 성도들은 세상의 위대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거기에 초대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삶으로 초대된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종으로 섬기는 자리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섬기는 동기를 항상 살펴야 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동기는 내가 이렇게 섬기고 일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더 받기 위함도 아니고 목회자나 성도들에게 칭찬을 더 듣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죄 때문에 생명을 주신 예수님의 섬김을 받았고 예수님의 은혜로 용서를 받았고 이미 예수님으로 인하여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을 다 갖게 된 사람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동기는, 다른 사람을 위하여 수고하는 동기는 주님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알고요, 골로새 교회 성도들 중에서 직업이 종, 노예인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십시오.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마십시오. 그 이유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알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 앞뒤를 보십시오. 성도들 중에 직업이 노예인 사람들에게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직장에서 직업이 종으로 보잘것없는 작은 일을 할지라도 눈에 보기는 직장의 주인을 섬기는 일이지만 바울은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의 섬김은 하늘에 있는 주님을 섬기는 것이기에 소중한 것이고 주님을 섬기기에 주님께 상을 받을 것이다. 이천 년 전 종들이 무슨 일을 했을까요? 아주 하찮은 일, 집 나르는 일, 집안 청소하는 일, 아무도 칭찬해주지 않는 일을 하고 있는데 그 모든 일상에 보잘것없는 일들이 하늘의 그리스도를 섬기는 일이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들 중에 가정에서 여성 여러분, 아무도 칭찬해 주는 사람이 없지만 자녀들을 돌보는 일, 밥하는 일, 청소하는 일, 이 모든 것을 섬기는 동기가 여러분들 구원하신 그리스도 주를 섬기는 동기여야 한다는 뜻이죠. 직장에서 종이를 자르는 일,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는 보잘것없는 작은 일, 교회 안에서 성도들의 연약한 자를 돌보는 일, 격려하는 일, 이 모든 보잘것없는 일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를 섬기는 동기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웃들을 돌아보시고 교회 안에 연약한 고통 중에 있는 지체들을 섬기는 것은 참으로 소중하고 아름다운 겸손한 사람, 그리스도의 생명까지 주신 섬김을 받은 이 은혜로 인하여 나오는 열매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성령이 일하시는 증거를 찾아서 격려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최근 가정이나 교회, 직장에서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비판과 평가가 많으셨습니까? 아니면 칭찬과 격려를 많이 하셨습니까? 우리 마음의 본성은 다른 사람의 약함을 지적하고 비판하는 일에는 선수입니다. 칭찬과 격려를 하려고 하면 목구멍에 뭐가 걸려서 참으로 어렵습니다. 오늘 겸손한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들 안에는 성령의 영이 함께 계시잖아요. 이 성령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그 사람 안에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일하는 증거를 찾아서 격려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에게 이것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섬겼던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참으로 많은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를 읽어 보십시오. 그들은 십자가의 복음을 잊어버렸습니다. 바울파, 베드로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파당을 나누어 분열하고 있어서 책망을 받아야 하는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 성도들 안에 이방인들조차도 혐오하는 부도덕한 성적인 범죄가 있었고요. 성도들끼리 법적인 소송으로 다투고 있었고요. 참으로 요즘 교회와 비슷한 너무도 아픔과 연약함이 많은 부끄러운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조롱과 손가락질로 그들을 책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과 육 절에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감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지식의 풍족함으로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칭찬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바울은 문제가 이토록 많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어떻게 감사와 격려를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바울에게 배워야 할 원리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요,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하나님의 성도라는 정체성으로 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행하고 계시는 성령의 일하심을 알았기 때문에 이 성령의 일하심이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계속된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을 보십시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요, 격려할 구석이 전혀 보이지 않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들이 누구인지 예수 안에서 죄가 용서받고 거룩하여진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 이들의 정체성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을 보십시오. 그들 안에 누가 일하십니까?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있고 너희를 불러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놀랍지요? 바울은요, 문제가 너무너무 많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하나님께서 아들의 피로 성도로 불러주셨다는 정체성으로 보고 있을 뿐 아니라 그들 안에 그리스도께서 교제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도덕적으로 수치스러운 죄로 서로 싸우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 실망하지 않고요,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그들을 위하여 일하시기 때문에 언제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들을 거룩하게 세우실 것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바울의 눈에는 연약함 투성이지만 예수님이 그들 안에 일하시기에 책망할 것이 전혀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세우신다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았기 때문에 감사하고 격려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 정체성의 눈으로 자녀들과 배우자와 교회 지체들을 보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지금 당장은 연약함 투성이일지라도 배우자와 자녀들과 교회 동료들, 그들이 연약함일지라도 그들 안에 성령이 일하시고 그들을 주님 앞에 흠없는, 책망 없는 자로 세우신다는 일하심을 알기 때문에 감사하고 격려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주변의 연약한 사람들로 인하여 실망 밀려올지라도 이 바울의 두 가지 관점을 여러분 마음에 붙들고 서로를 격려하고 감사할 수 있다면 겸손한 사람이기에 하나님이 그를 은혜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우리를 자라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방법은요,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는 인간적인 방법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를 격려하는 것은 세상의 칭찬과 다릅니다. 우리가 서로를 칭찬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 신실하게 일하신다는 확신의 기초에서 그 사람의 변화된 증거를 찾아서 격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자랑하는 일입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이것을 함께 배우는 성도 여러분들이 일상의 삶에서 배우자에게, 자녀에게, 직장 동료들에게 성령의 일하시는 증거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래서 비판이나 험담보다 우리의 눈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서로를 보면서 감사와 격려의 열매로 가득 찬 사람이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인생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적 돌보심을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온 세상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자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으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며 유지하시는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그 하나님은 우리가 죄로 인하여 망가졌을 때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해 놓으시고, 여러분 이 믿음이 있으세요? 구원받은 성도의 인생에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인생의 어떤 골짜기와 상황 속에서도 주권적으로 다스리시고 돌보시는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신뢰가 있습니까? 시편 이십삼 편 다윗의 시를 좋아하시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주님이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다윗의 고백을 보세요. 목자이신 주님이 푸른 풀밭에 있을 때 양인 나를 돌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그뿐이 아닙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갈지라도 목자이신 주님이 함께 하시며 목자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하시나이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자신의 인생의 평안한 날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함께하였습니다. 인생의 전쟁과 같은 재난 속에서도 왕이 오르는 형통한 날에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 밖에서, 주권 밖에서 일어난 일은 한 가지도 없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저와 우리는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입니다. 어느 날 다섯 살짜리 자녀가 잠들기 전에 아빠에게 이렇게 말하는, 말합니다. 아빠, 나는 아빠를 믿을 수가 없어요. 아빠가 오늘은 나를 이렇게 먹을 것도 주시고 입을 것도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셨는데 잠자리에 들려고 하니 걱정이 돼요. 혹시 내일 아빠가 저에게 먹을 것을 주시지 않고 입을 것을 주시지 않고 내일 아빠가 나와 함께 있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걱정하면서 잠을 자지 못하는 다섯 살짜리 아이를 본 적이 있으세요? 만일 이런 염려로 잠을 자지 못하는 아이가 있다면 이것은 아빠에 대한 모욕입니다. 육신의 부모도요, 자녀를 온 힘을 다해 돌본다면 하나님 아버지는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시고 자기 아들의 목숨을 지불해서 구원해 놓은 자녀인 우리들을 돌보시지 않겠습니까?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날마다 염려하며 삽니다 라는 이 말은 나는 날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며 삽니다 라는 불신앙이다.
여러분, 염려는 불신앙, 죄라고 말합니다. 염려를 잘 들여다보십시오. 그 뿌리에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염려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돌보시지 않는군요. 하나님은 지금 저의 이 상황과 이 문제를 다스릴 수 없으시군요. 하나님보다 내가 이 문제를 더 잘 알고 있고 내 힘과 내 지혜와 내 능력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것이 염려의 뿌리입니다. 다시 말하면 염려는 교만처럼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돌보심과 다스림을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능력과 독립심으로 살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동등한 자리에 올라가는 교만입니다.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를 불신하는 무례한 태도입니까? 아까 다섯 살짜리 아이와 같은 하나님 아버지를 모욕하고 있는 일과 비슷합니다. 부디 일생 동안 인생의 어떤 골짜기와 폭풍 속을 지날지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 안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 인생을 통치하시고 돌보신다는 하나님 주권 신앙을 붙들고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저의 부끄러운 고백입니다. 저는 겸손이 무엇인지 정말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겸손이 아, 조용한 사람, 자기 주장이 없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겸손은 자기의 죄인됨을 알고 배우자의 도움, 목회자의 도움, 다른 지체들의 도움이 필요한 줄 고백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남자로서 죄 고백이 정말로 힘들었어요. 아내에게, 자녀에게, 성도들에게 저의 숨겨진 죄를 드러내는 일이 참으로 어려웠던 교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저를 알아가면서 복음으로 내 모든 죄가 처리되었고 나는 이미 용서받은 자였구나라는 것을 깨달아가면서 숨어있던 죄를 고백하고 자유를 누리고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것을 배워갔습니다.
저는요, 이기심으로 똘똘 뭉친 섬김의 근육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발을 씻겨주시고 예수님의 섬김을 알아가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기쁨의 부르심이 무엇인지 배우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저의 눈에도 다른 사람의 흠과 약함이 보이고 지적하기 바빴던 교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성령이 일하시기에 변화된 은혜의 열매를 보고 감사하고 격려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지금도 배워가고 있습니다. 저는 인생이 풍랑칠 때마다 내 힘과 노력으로 살려고 발버둥 쳤고 때로는 하나님께 불평하며 원망했던 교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복음 안에 내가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 알아가면서 그 하나님이 인생의 어떤 날도 돌보시고 다스린다는 이것을 깨달아가면서 주님을 신뢰하는 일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 다 이 다섯 가지 겸손의 특징이 일생 동안 의도적으로 훈련함으로 맺어지는 열매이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복음에 견고한 그리스도인 오과를 함께 했습니다. 이 강의를 들으시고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기 원하시는 분들은 주님의 은혜교회로 또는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생 동안 여러분 삶에 겸손이 의도적으로 훈련되고 근육이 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